안녕하세요. 금아신당입니다. 제가 진적을 하고 나서 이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신령님들께서 이름을 다시 내려주셔서 금아신당으로 바뀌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앞전에 영상을 많이 못 올려드렸는데 바빠서 그랬으니까 좀 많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바빠도 틈틈이 제가 영상 잘 찍어서 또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용띠 여러분들 삼재 진행이라고 많이 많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고생 많으셨고, 자, 이제부터는 조금씩 더 풀려나가실 텐데요. 자, 올해는 자, 이 상반기 더 해서는 금전이 조금 덜 풀릴 거예요. 확 풀려나간다는 기미를 많이 보지는 못할 겁니다. 그죠? 또 그에 반면에 풀려서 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 있겠죠. 그죠? 근데 대부분 분들이 아직까지는 금전의 문이 닫혀있는 걸로 좀 보이니까 확 열려서 이렇게 물길 흐르듯이 막 이렇게 흐르지는 못하니까 참고 해주셨으면 좋겠고, 용띠분들이 요번에 이 상반기 때 하반기 때로 구설이 좀 붙어요. 그러니까 말조심 꼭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나는 안 했는데도 낄 때도 있어. 그게 구설수잖아요. 이 구설수도 들어오고 이별수도 좀 생기고 하니까 참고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고, 뭐 항상 뭐 총명하게 용맹하게, 또 어떤 분들은 때론 또 여려, 또 그에, 그에 반면에 또 여리면서 가시는 분들도 많은 게 또 우리 용띠분들이니까, 자, 삼재 지내왔던 그 해운에 벗어나서셔서, 자, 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좋은 운 많이 받으셔야죠. 그죠? 좋은 운은 받고 나쁜 운은 저 멀리 그냥 버릴 수 있게, 제가 아무리 개인 점사가 아니래도 개인 상담이 아니래도 용띠분들을 공통적으로 다 해드리는 점은 어떻게 됐든 우리 용띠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시고 가셔야 돼요. 그래도 어떻게든 제가 할머니한테 더 공수를 받아서 얘기를 더 하려고 하니까, 또 공수를 드리려고 하니까 많이 이해하고 가시는 용띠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용띠분들 이십오 년에 어 제가 아까도 마, 말씀드렸죠. 금전이 한 번에 확 트이진 않는다. 그리고 구설이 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몸이 좀 많이 아프시다 그러네요. 어, 건강적으로 좀 많이 챙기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그나마 이 부동산 쪽으로는 조금씩 더 이 금전운 돌 때 더 이렇게 돈다고 하시니까 그나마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직장에서도 이제는 어, 뭔가에 흔들림 없이 좀 간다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이동보다는 이동수는 들었어요. 이거는 개인별 뭐 상담이 아니니까 어, 전체를 놓고 보면 어쨌든 이동수는 들었는데 제가 추천드린 건 그 자리에 좀 계셨으면 하는 걸 좀 추천드려요. 와, 결혼의 운도 있고 뭐 어, 연애의 운도 있고 인연자도 많이 들어오고 버릴 자도 많고 어, 한 게 우리 용띠분들이네요. 어, 올해는 학교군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팔십팔 년생 어, 용띠분들 좀 알아볼까요? 우리 팔십팔 년생 용띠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문서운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금전운도 굉장히 좋아. 어, 그건 뭐냐면 이 문서운이 들어오면서 해결이 돼야 금전이 풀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본인들이 뭔 문서를 짓던 뭐 문서로 인해서 뭔가를 빌려줬던 돈들도 내가 당겨서 받을 수 있는 기미가 보이기도 하고요. 자, 올해는 이 팔십팔 년생 분들 문서자를 잘 이용하셔야 돼. 이용하시면 그게 귀인으로도 탈바꿈 됩니다. 잘 이용, 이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직장 내 이동 변동수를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 이거 이동 같이, 이동 변동수를 안 가지시면요, 하반기 때는 이 직장에서 좋은 운이 옵니다. 네, 좋은 운 옵니다. 어우, 인연자도 너무 좋아요. 어, 뭐 새로운 인연이 오던, 결혼을 늦게 하던, 어, 결혼해갖고 사시던 분들도 좋은 인연이 또 들어옵니다. 좋은 인연 뭐야? 내가 내 자손을 볼 수도 있는 거고, 아주 좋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좋네요. 그 대신에, 어, 사고수, 건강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를 사고수를 조심하지 않으면 관재도 이어질 수 있으시니까 사고수 정말 조심하고, 아프시면 병원 좀 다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조심하라는 거 좀 조심해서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칠십육 년생 우리 용띠분들, 우리 칠십육 년생 용띠분들은 어, 몸수가 먼저 옵니다. 아픕니다. 이렇게 몸수가 좀 몸수, 먼저 와요. 왜냐면 이렇게 조상감을 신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특히나 좀 더 몸이 더 아픈 경우가 있고, 꿈에도 시달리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러니까 건강 정말 챙기고 가시고, 뭐 해결이 안 되는 문서 이런 거, 뭐 문서 부동산 이쪽으로는 조금 더 가셔야 돼. 조금 더 가셔야 뭔가가 풀릴 것 같고, 이 사람으로 인해서 굉장히 상처들 많이 받아. 그러니까 인연자를 잘 관리를 하시고 가셔야 될 거예요. 이제 문서는 조금 더, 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한 번에 이렇게 뒤집기로 금전운이 확 풀린다, 문서가 확 풀, 이거는 안 보여요, 지금. 칠십육 년생 분들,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업하고 계시는 분들도 조금 더 버티기로 가시고요. 직장 가신 분들은, 어, 다르게 준비를 하셔갖고 뭐 합격 운을 바라본다고 하면 합격운은 들어와 있어요. 합격운은 괜찮아요. 근데 직장에 뭐 이동 변동 뭐 갖지 마시고요. 이제는 뭐, 어, 그리고 이별수도 좀 같이 들어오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머리를 좀 굉장히 잘 쓰시면서 현명하게 판단을 하시라 그러니까 지혜롭게 가시다 보면 좀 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몸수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하시면서 넘어가셔야 돼. 안 그러면 힘들어. 하반기 갈수록 더 힘들고, 그 하반기가 내년까지 뻗치면 더 힘드시잖아요. 어, 그리고 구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정말 구설 조심하셔야 돼요. 어, 구설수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운기가 와요. 이 구설을 조심해서 넘기면 분명히 본인도 하반기에는 좋은 결과가 올 거니까 꼭 구설 조심해서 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 육십사 년생 우리 용띠분들, 우리 육십사 년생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딱 봐도 제가 몸수예요. 진짜 몸수고 한 번 아프면 일어나기가 힘들어. 이분들이. 안 아프다가 한 번 딱 앓으면 못 일어난다 그래. 어, 그러니까 몸수 조심하시고 건강 분명히 챙기시고 가셔야 될 겁니다. 안 그러면 나쁜 수전으로 와요. 그리고 이별수도 많고 아무도 내 마음 몰라주잖아요. 어, 그리고 잘 풀리고 어, 정말 내가 걱정 없이 풀려서 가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그에 반면에 안 풀려고 가시는 분들 분명히 많아요. 어, 그러니까 금전 안 세게 조심하셔야 되고, 자, 부동산으로 좀 많이 애매긴다고 하시네요. 부동산으로 또 더 애매기고 가신다고 하시고, 그래도 자손들 때문에도 또 좋은 수전도 와. 좋은 일도 오고 좋은 인연자도 들어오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면서 나쁜 거는 조심해 가시면서 그렇게 운 받고 가시는 삼, 사월 상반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오십이 년생 우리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자, 우리 오십이 년생 용띠분들 너무 좋아요. 이게 좋은데 제일 먼저 풀려지는 거는 부동산. 부동산 쪽으로 이렇게 땅이 됐던 건물이 됐던 이게 좀 미싱미싱했던 게 조금 더 풀릴 것 같고요. 또 좋은 거는 경사가 많네. 집에. 늦깎이로 결혼을 하던 누군가가 자녀, 자녀분이 결혼을 하던 아니면 뭐 손주를 보시던 자손을 보시던, 자손이 더 느는 게 뭐 경사지 어쨌든. 그쵸? 그러면 뭐가 좋아야 돼? 건강이 좋아야 돼요. 건강 챙기시면서 또 그리고 또 본인들 관리는 또 하려고 해. 이분들이 안 하려고 하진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건강 잘 챙기면서 자, 이렇게 좋은 운 들어왔을 때 잘 관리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고, 또 어, 제가 이분들 처음으로 말씀드립니다. 올해는 상가집 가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어, 상가집 안 가셨으면 좋겠는데 뭐 부득불 가야 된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어, 상가집 어, 보시고 안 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된다면 될 수 있으면 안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금아신당이었는데 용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제가 전환해서 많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금아신당입니다.